어제 유럽중앙은행이 추가 부양책을 발표했습니다. 기대하던 선물인데 막상 받아서 보니 너무 실망스러운 선물이라는 평입니다. 김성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제 유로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3.4% 급등해 6년 만에 최대폭을 기록했고 다우지수는 전장보다 1.42% 하락했습니다. 닛케이지수도 1.5% 이상 하락 개장했고 코스피도 전날보다 1% 넘게 떨어진 채로 출발해 1970선대에서 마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어제 유럽중앙은행이 내놓은 추가 부양책의 규모가 금융시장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미 마이너스인 예금금리를 -0.2%에서 0.3%로 더 내리고 양적완화 프로그램을 내년 3월까지 연장한다는 것이 주요 내용으로 예금금리 인하 폭은 예상 수준보다 낮았고 기준금리 추가 인하도 없었습니다. 양적완화 규모도 동결했습니다. 하지만 다수의 전문가들은 이 같은 하락세가 오래가지는 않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어제 있었던 ECB 결과는 시장의 기대가 높았던 측면이 강해서 주가에는 단기적인 하락 영향이었지만 궁극적으로 보면 통화 정책에서 나타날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과정일 수 있기 때문에요. 시장은 이에 대한 실망감이 오래가지 않고 증시의 영향도가 그렇게 오래 하락으로 연결되지 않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시장이 일시적으로 ECB 회의 결과에 대한 실망감 때문에 조정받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ECB 정책 발표가 일단 시장 기대치 못 미쳤다라는 점에서 일단은 유로화 약세가 조금 이제 되돌리는 양상 나타날 수가 있고, 이러한 부분들은 아무래도 이 환율 변동성이 커진다라는 점에서는 투자 심리에 좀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단기적으로는 달러 강세가 좀 진정되면서 외국인 매도가 좀 완화될 수 있는 수급적인 변수의 안정화 연결될 수 있다라는 점 좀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럽중앙은행의 추가 부양책에 대한 실망감이 사라지지 않는 가운데 세계적인 장기 불황으로 살얼음판을 걷고 있는 우리 경제에 어떤 불안 요소로 작용할지 주목됩니다. 서울경제TV 김성훈입니다.